안녕하세요. 성경 속 음식 이야기꾼 당신의 이름입니다. 오늘은 성경에 등장하는 고기란. 고기는 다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겨볼 거예요. 소, 양, 염소, 메추라기, 비둘기, 심지어 물고기까지. Let's go. 소, 양, 염소 든든한 밥상, 넉넉한 마음. 구약시대 소, 양, 염소는 단순한 식량을 넘어 부와 권력의 상징이었어요. 제사에도 쓰였으니 아주 귀한 존재였죠. 갈비 한 짝 뜯으면 힘이 솟아나는 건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았나 봅니다. 신명기 14장 4, 5절. 레시피 상상력 풀가동. 상상력을 발휘해서 숯불에 구워 먹거나 허브 팍팍 넣고 푹 삶아 먹는 상상을 해보세요. 아, 침샘 폭발주의. 신학적 의미. 이 짐승들은 종종 희생 제물로 바쳐졌는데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는 예수님을 상징한다고도 해요. 한 점에 담긴 깊은 뜻 느껴지시나요? 메추라기 and 비둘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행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헤맬 때 하나님이 굶주린 백성에게 메추라기를 보내주셨다는 이야기가 있죠. 민수기 11장 31, 32절. 비둘기 역시 제물로 쓰였지만 가난한 사람들도 바칠 수 있는 작고 소중한 제물이었답니다. 레시피 초간단 버전. 메추라기는 꼬치구이로, 비둘기는 찜으로. 죄송해요. 이건 좀 잔인한가요? 신학적 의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상징합니다. 때로는 평화의 상징이 되기도 하죠. 물고기 풍요와 나눔의 상징. 예수님과 제자들이 물고기를 잡는 이야기는 성경에 자주 등장하죠. 오병이어 기적은 물고기 두 마리로 5,000명을 먹인 놀라운 사건. 마태복음 14장 17절. 레시피 지중해 스타일. 올리브 오일에 허브 듬뿍 넣고 태우지 말고 살짝 구워 먹으면 캬, 상상만 해도 꿀맛. 신학적 의미 풍요, 나눔, 그리고 전도의 상징입니다. 물고기를 낚는 어부처럼 우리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자, 오늘 성경 속 고기 이야기 어떠셨나요? 다음에는 더 맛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